청하 여러분들의 청정한 게임 유튜버 청원입니다. 영화나 소설처럼 게임도 팬층을 두텁게 쌓은 탄탄한 시리즈는 하나의 흥행보증수표가 되기도 하는데요. 어지간한 대형 게임사는 하나쯤 이런 장수 시리즈가 있기도 하며 그만큼 시리즈의 전성기를 향유했던 유저들이라면 이 게임들이 망한다는 건 상상도 못한 일일 겁니다. 그런데 때로는 이렇게 수십 년이 지속되었던 게임 시리즈가 결국 게임 하나로 관짝에 처박히기도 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수십 년 동안 지속된 시리즈를 죽인 게임들을 알아보러 가봅시다. 한때 RTS라는 장르가 대유행을 하면서 해당 장르의 게임들이 우수수 쏟아지던 시절 웨스트우드사에서 제작했던 커맨드 앤 컨커 시리즈는 이 수많은 게임들을 뚫고 엄청난 명성을 가졌던 게임입니다. 같은 제작사에서 제작했던 듄2가 자원을 채취해서 돈을 모으고 그 돈으로 병력을 뽑아 적과 싸운다는 형식을 최초로 정립했던 게임이라 RTS의 아버지라 불리고 있는데, 이러한 듄2의 핵심 요소들을 흡수해 탄생한 것이 커맨드 앤 컨커 시리즈였는데요. 한때는 스타크래프트, 워크래프트와 함께 3대 RTS 시리즈라고 불리며 전 세계적으로 특히 서구권에서 팬층이 매우 두터웠던 게임입니다. 이후 시리즈의 관련 게임들이 꾸준히 나오며 승승장구하던 웨스트우드는 EA에 편입이 되면서 뭔가 뭔가가 되기 시작했는데요. 그 마침표를 찍었던 게임이 바로 커맨드 앤 컨커 4편입니다. 이 게임은 해당 게임 시리즈의 메인 세계관인 타이베리움 시리즈의 종지부를 찍은 작품으로 출시 이전부터 많은 팬들의 기대를 끌어모았던 작품이었는데요. 그런데 근본 RTS 시리즈에서 갑자기 마지막에 탈피를 시도한 이 게임은 자원 채취, 기지 건설, 물량전과 섬멸전으로 이어지는 이 장르의 기본 구도를 매우 간소화하는 선택을 감행했습니다. RTS의 인기가 줄어드는 시점에서 새로운 시도를 한 느낌이었지만 결과적으로는 제대로 실패한 선택이 되었고 유저들에게는 굳이 그런 시도를 오랜 시리즈의 마침표에 해야겠냐는 욕만 먹었는데요. 뿐만 아니라 시리즈의 마침표라면서 스토리가 구린 걸 넘어 아예 없다시피 한 수준이며 게임 자체 시스템 또한 구리다는 혹평을 받았습니다. 기이할 정도로 처참했던 이 결과는 알고 보니 EA의 입김이 들어갔던 결과로 당시 커맨드 앤 컨커 세계관을 가지고 스핀오프격 온라인 게임을 네오위즈 측과 제작하고 있었는데 해당 프로젝트가 엎어지게 되었었다고 하는데요. 여기서 EA는 그동안 쏟아부은 게 아까웠는지 이걸 게임사에게 던져주고 이걸로 게임의 최종장을 만들고 시간도 없으니 촉박한 개발 일정에 무조건 맞춰라고 압박을 한 것입니다. 김치 명가 브랜드에서 스핀오프로 만든 겉절이로 시간이 없으니 5분 안에 김치찌개를 만들어 오라면 이게 맛있을까요? 당연히 이도저도 아닌 결과물이 되겠죠. 결과적으로 EA는 엄청난 욕을 먹고 시리즈도 엄청난 욕을 먹고 대실패하면서 해당 프랜차이즈 자체가 죽어버리는 결과가 되었습니다. 15년 동안 이어진 시리즈의 마지막이 이런 식으로 마무리가 되었다니 팬들 입장에서는 욕이 안 나올래야 안 나올 수가 없었을 것 같네요.
제가 진짜 진짜 좋아했는데 이렇게 될 줄은 몰랐던 게임 심시티는 건설 경영 시뮬레이션 장르라는 개념을 만들었다고 해도 될 정도로 도시건설 시뮬레이션을 대표하는 게임입니다. 그만큼 해당 장르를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심시티를 사랑하지 않을 수 없을 정도였는데요. 심시티4까지만 해도 심시티의 창시자였던 윌 라이트가 빠지면서 우려의 목소리가 있었지만 결과적으로는 역대 최고 작품으로 평가받을 만큼 역대급 게임을 뽑아내며 더욱 많은 팬들을 유입시켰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탄탄대로일 줄 알았는데 이후 개발사였던 맥시스가 스포어의 개발로 너무 바쁘자 EA에서 다른 게임 스튜디오에 심시티의 개발을 맡겼고 그 결과인 심시티 소사이어티가 너무나 원작과 스타일이 달라 좋지 못한 평가를 듣게 되어 아쉬운 결과를 내었고 이후 이런 상황에 대못을 박은 게임 심시티가 등장했는데요. 하필이면 또 시리즈의 넘버링을 떼고 오리지널이 나온 지도 24년이 지났으니 호기롭게 심시티라는 이름을 달고 나온 이 게임은 그 악명 높았던 온라인이 반드시 연결되어 있어야 하는 강제적인 시스템과 반대로 순두부 수준의 내구도를 가진 서버가 합쳐져 게임에 접속도 안되고 접속을 한다고 해도 튕기고 이거를 운 좋게 뚫어도 최적화와 버그 문제가 심각한 총체적 난국급의 결과를 보여줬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그것도 심시티라는 타이틀을 들고 나왔기에 믿고 구매한 팬들 입장에서는 열불이 터지는 상황이었죠. 저도 그랬고요. 결과적으로 게임의 평가는 매우 좋지 못해 실패로 돌아갔고 EA에서는 이런 실패로 개발사였던 맥시스를 해체해버려 한때 전설이 되었던 시리즈는 막을 내리게 되었는데요. 그나마 다행인 점은 이 일로 장르 자체가 몰락할 거라 생각했는데 시티즈 스카이라인이 다시 한번 심폐소생술로 장르를 살리게 되었다는 겁니다. 설마 이것까지 망하진 않겠죠? 듀크 뉴캠 시리즈는 마초 스타일의 주인공을 필두로 한 시리즈로 특히 듀크 뉴캠 3D가 매우 좋은 평가를 받으며 시리즈의 인지도를 크게 끌어올렸고 이후 후속작인 듀크 뉴캠 포에버도 발표되며 시리즈의 명맥을 탄탄히 유지할 것으로 보였었습니다. 그 누구도 이 게임이 14년 동안이나 개발될 걸 몰랐거든요. 96년도에 듀크 뉴캠 3D가 나와 명성을 쌓고 바로 다음해 초에 발표되었던 듀크 뉴캠 포에버는 그렇게 14년 동안 기를 모아 2011년에 발매가 되었습니다. 이쯤 되면 아무리 갓 시리즈라고 해도 그 흥미가 크게 식을 기간인데다가 막상 나온 게임의 상태도 안 좋았는데요. 14년 동안 최고의 게임을 위해 기를 모았던 것이 아니라 게임이 중간중간에 뒤엎어지고 개발팀이 떠나기도 하면서 여러가지 문제들로 인해 계속해서 지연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정도로 오랫동안 게임이 나오지 않자 사실 게임이 영원히 나오지 않을 것이라든지 애초에 말만 하고 게임사에서 만들지도 않고 있다는 예측도 많이 있었는데요. 뭐 아무튼 그렇게 나온 게임은 원작의 요소를 살리는 대신 버리고 요즘 게임 시스템을 가져오려고 하면서 애매한 포지션이 되었고 동시에 게임의 모델링이나 그래픽은 훨씬 뒤처지는 모습을 보이고 그 와중에 최적화는 처참해 사양은 매우 높으며 그마저도 재미가 없어 지루하다는 평가까지 듣는 결과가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그 오랜 기다림이 무색하게 게임은 처참한 실패와 초고속 할인 행사에 들어갔고 이제는 그 후속작이 나올 거라 기대하기 매우 힘든 상황이 되어버렸네요.
메달 오브 아너 시리즈는 2차 세계대전 현대전을 배경으로 한 FPS 게임 시리즈로 큰 인기를 끌면서 한때 굉장한 입지를 가지고 있었던 게임 시리즈였습니다. 하지만 이 게임의 영광도 영원하지는 못했는데요. 우선 해당 장르에 있어 큰 인지도를 가진 게임이긴 했었지만 이후 콜 오브 듀티 시리즈가 등장하면서 더욱 큰 성공을 거두며 같은 분야 내에서 입지를 크게 잃게 되었습니다. 이런 상황에 시간이 지나 메달 오브 아너 워파이터가 등장하는데요. 이 게임은 EA 측에서 콜 오브 듀티를 의식해서 출시했던 게임으로 오히려 이 점이 발목을 크게 잡았습니다. 게임은 전체적인 완성도 면에서 큰 호평을 들었으며 애초에 미완성작을 냈다는 평가를 들었는데요. 실제로 경쟁작이었던 블랙옵스2의 발매가 가까워지는 시기에 이 녀석과 맞붙기보다는 오히려 먼저 출시를 해 유저들을 끌어모으겠다는 전략을 세웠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는 게임의 완성도에 좋지 못한 영향을 주면서 1차적으로 망하고 이후 후속 패치를 하려고 해도 그 사이에 등장한 블랙옵스2가 역으로 실망한 유저들을 쪽쪽 빨아먹어 타격만 더 키운 꼴이 되었는데요. 결과적으로 매우 큰 타격을 받게 되면서 시리즈가 멸망하고 제작사 역시 해체되는 수순을 밟았습니다. 스타폭스 제로는 닌텐도의 스타폭스 시리즈의 7번째 타이틀로 스타폭스 시리즈가 국내에는 인지도가 크지 않더라도 아마 대난투나 다른 닌텐도 게임 속 언급을 통해 한 번쯤은 들어보신 분들 많을 겁니다. 스타폭스 시리즈는 영화식 연출을 게임에 적용하는 요새 게임들에서 너무나 당연한 요소를 도입한 작품으로 동양권에서는 인기가 저조해도 서양권에서는 정말 폭발적인 인기를 누렸던 작품인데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 인기도 점점 시들고 후속작들 역시 외주로 제작되어 애매한 평가를 받아왔었습니다. 그런 상황에 등장한 스타폭스 제로는 근본인 미야모토 시게루 사단이 게임을 만든다는 소식이 들려왔기에 전세계 팬들의 큰 관심을 받았었는데요. 하지만 알고 보니 개발에 참여는 했으나 역시나 외주 제작이었다는 게 밝혀졌죠. 아무튼 그렇게 출시된 게임은 의외로 좋은 평가를 받았던 부분들도 많았습니다. 옛날의 요소들과 현대적인 부분들을 잘 배합했으며 사운드는 정말 좋다는 평가를 들었는데요. 하지만 이런 장점을 모두 씹어먹는 최악의 단점, 컨트롤 요소가 게임의 발목을 붙잡았습니다. 조작감이 구리고 조작 자체도 어려워 기체를 다루는 게 힘든 데다가 3인칭 때 조준선과 실제 방향이 다르다는 어이없는 문제로 움직이는 것도 힘들고 적을 맞추는 것도 힘든 대환장 상황이 벌어져 가장 욕을 많이 먹는 요소가 되었는데요. 이런저런 문제들로 인해 평가 사이트에서도 처참한 점수를 받아 이후 스핀오프작보다도 더욱 낮은 평가를 받는 굴욕을 당해 저조했던 시리즈 상황에 오히려 더 큰 악재가 되어버렸습니다. 거기에 이제는 게임의 주장르가 시들어버린 장르라서 진짜로 후속작을 기대해보긴 힘들게 되었네요. 자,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이외에도 현재 진행형인 경우로 시간 삭제기로 악명 높았던 문명 시리즈의 최신작 문명7이 유저들 사이에서 많은 비판과 논란의 중심이 되어 시리즈를 관짝에 넣게 되지 않겠냐는 이야기가 나오기도 했었는데요. 이 경우는 이제 막 출시한 거라 앞으로를 봐야겠지만 오늘 소개한 게임들 외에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수십 년 시리즈를 관에 넣어버린 게임하면 또 생각나는 경우들이 있으신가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